예, 예.
안녕하십니까?
여보시오.
예, 사장님. 아니, 그, 사장님 얘기해 준 대로, 그, 저, 오일이, 그, 오일 문제가 있네.
어, 어,
그걸 내가, 아니, 그걸 사장님한테 그때 오일 갈고,
어,
올라오는데 엄청 차가 막 뒤에 밀고 엄청 가볍더라고.
어,
그래가지고, 아, 이거 필터를 갈았으니까 좀 차가 가벼운 거 같다. 나, 나 그렇게 생각했거든.
음,
근데, 아니, 올라와서 조금 쓰다가 보니까 필터 안 갈았는데 그 차, 차가 점점 더 무거워지더라고.
음,
그러더니만은, 아니, 차가 이거 엄청 무거워. 그래가지고 한, 그, 또 필터를 한번 갈았지.
음,
갈았는데도 내나 마찬가지야. 내나 그 오일로.
어,
내나 마찬가지야. 그래가지고, 아니, 이게 사시에 문제가 있나. 왜 이렇게 차가 무겁지?
음,
그래, 다른 사실을, 내, 내 거하고 똑같은 사실, 다른 사실을 끌어보니까, 그것도 내나 마찬가지야.
음, 네.
그래가지고, 아, 이게 오일이, 그래가지고 아까 오일 육 리터를 빼고 육 리터를 붓, 붓죠?
어, 그게 씨케이를 뽑, 빼고 씨제이포로 다시 였네.
네. 네, 일반, 일반 오일.
어, 내가 추천한 오일로.
예, 예, 예.
어, 어.
일반 오일을 부었더니, 아이고, 차가 이제 엄청 가벼워졌어.
아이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씨케이라는 오일이 갑자기 나왔거든.
예. 그러니까 이게 오일이, 시- 이게 합성유가 많이 들어있고, 오일이 되게 뻑뻑하잖아요, 이게.
뻑뻑한 성분을 많이 했다니까 점도지수제를 많이 했다고.
예,
왜냐면 그 열이 높으니까 차들이 유로 육가 열이 높으면 오일이 물 같잖아.
예, 예,
근데 우리는 또 열을 식혀주잖아.
예, 예,
우리 그 단차들은. 그렇게 뻑뻑한 거야.
예,
아니, 똑같이 안 식혀주면 상관이 없는데 우리는 식혀주는 기능이 있잖아, 오일을.
예, 예,
그러니까 뻑뻑해져 버리는 거야. 우리 그 단차들이 씨케이를 넣으면. 그, 그, 그거 내가 설득시킨다고 혼났어요.
예,
벤츠 저 사백십 마리 덤프가.
예,
아니, 왜 좋은 오일을 더 비싼 오일을 였는데 똑같은 유로 육고.
음,
근데 왜 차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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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일 게이지가 없잖아, 벤츠는.
예, 예,
그 컴퓨터로 하니까 인공지능 그 오일 센서거든?
예,
그게 점도 지수가 높으니 뭐, 뭐 점도를 조절을 하거나 아니면 오일 교환을 해주시야 이렇게 뜨는 거야.
아,
그 점도가 높다고 뜨는 거야. 이제 우리 그 이렇게 우리 전에 쓰던 오일이 다 빠지고 나가, 나가고 이제 씨케이만 들어가 있으니까.
예,
그래가지고 할 수 없이 오일을 갈으라고 했다요. 통째 가갖고.
음, 예.
가니까 몇, 몇 탕까지는 안 없어지더라. 근데만 이제 서서히 그게, 그게 없어지더라 이제.
아니, 그러니까 이게 내가 지금 다 가른 게 아니고, 육, 육 리터만 빼고 육 리터만 부어서,
그치. 어, 그래도 그 뭐 한, 그 사분의 일이라도 없어진 거잖아.
예, 그러니까 확실히 이게 가볍네.
어, 당연하지.
이제 뭐 이제 두 번, 세 번 더 이제 갈으면은 더, 더, 더 가벼워지겠지, 아무래도.
아, 그래, 서서히 갈면 돼.
예, 이제 뭐 조금, 예, 좀 쓰다가 이제 또 한번 또 이제, 아, 육 리터짜리 또 하나 사놔서 이제 뭐 한, 부산 한번, 이제 오늘 이제 부산 내려가니까 부산 내려갔다 올라가지고 한번 갈고,
한꺼번에 갈 필요 없어. 유로식스 만 사백팔십이죠?
사백팔십.
아, 사백팔십.
예,
그러니까 내가 지금 오해 사는 부분이 뭐냐면, 오일은 유로식스 이제 전용이다가 해서 사서 썼는데, 효과가 없다는 사람들이 있고, 막 필터가 왜 이렇게 자주 무겁냐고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예, 예, 예,
그, 그러면 나한테 전화를 하면 내가 무슨 오일 쓰냐고 이렇게 상담이 들- 들어가잖아.
예,
상담도 안 들어가지. 또 연료 그 조절하는 것도 상담이 안 들어가고, 계절이 바뀌면 이거 조절을 해줘야 되잖아. 그것도 안 해줘 불고 하니까, 아니 여름에 뭐 이런 잠가야 되는데 오히려 열려 있고, 또 뭐 겨울에 잠가야 되는데, 아 열어야 되는데 잠겨 있고 그러면 효과가 없잖아.
예, 예,
그, 그, 그 자꾸 전화를 해야 되는데 전화를 안 해요. 일 년이 넘- 넘어도.
예.
그러니까 뭐 안 좋다 소리만 하고. 아니, 나한테 전화도 안 해놓고 좋네 나쁘네 그러면 돼가지, 이거 차가 문제가 있으면 나한테 전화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이렇게 막 얘기도 하고 해야 되는데, 이게, 아, 이게, 이게 아무래도 이게, 이게 이게 별로 효과가 없다.
아, 특히 세차장이나 정비공장 가면 이거 좋다 사람이 아, 있겠냐고.
음, 어, 예, 예,
뭐 차가 안 나간다 게 금 백만 킬로 구십 몇만 뛴 차는 막 터보부터 바꾸자 그러고 갖고 터보 바꿨다 그러고.
예,
아이고 참 나 어이가 없어갖고 자- 좌우로 놓은 건 괜찮아. 그 약간 노는 거 우아래만 안 놓으면 되거든. 까딱까딱.
예.
아이고 그 좌우로 노는 것도 그냥 교환해 버리고. 그 수입차들 어디 비싸.
<laughs> 그러게 말이야. 그 돈이 한두 푼짜리야, 그게?
아이 그러니까 국산 국산차 터, 파워텍 사사공은 이백만 킬로가 넘어도 터보 이번에 보링했거든. 오일 밸브가 크랙 가갖고 깨진 바람에 오일을 안 뿜어보니까 오 번 밸브가 피스톤 붙어버려. 오일을 안 뿜어주니까.
예,
그 그래가지고 뭐 바로 저 저 저 저 뭐냐 저, 저, 저 보링 들어갔잖아. 이백만 넘차 파워텍 사사공이 서울 냉동 뛰잖아.
어, 예,
그러면 이백만 넘었는데 터보 한 번 안 갈았다니까 어떻게 했어? 흔들어 봤을 거 아니야.
예,
어, 유격이 하나도 없네 하고 그 더, 더 써도 되겠다고 그러더라잖아.
예.
정비사들이 그거 보링할 때 그 터보도 흔들어 볼 거 아니야. 혹시 그것 때문에 문제 발생할까 봐.
그렇죠.
어.
어, 아, 그게 이백만 넘은 차가 그래 그게 긁어볼 거 아니여. 유격이 하나도 없으니까.
예.
그러니까 안타깝다니까.
그러게 말이에요.
그 이제
사람들이 좀 이렇게 받아들이고 저걸 해야 되는데 모든 걸 뭐 그냥 안 믿으니까 사람들이.
아니 믿고 나를 내 물건 쌌으면 나를 믿어야지 다른 사람 말을 믿냐고.
그러게 말이에요.
아 참, 난 안타까워 죽겠어. 그래갖고 우리 거 달고 가면 뭐 자기는 뭐 어 뗐다 온다면서.
예,
어.
예,
어 맥가이버한테 전화해봤냐 뭐 전화는 뭐 뭐라고 하냐고 뭐 또.
예.
뭐 효과도 없는데. 아, 막 먹어내라 뭐.
<laughs> 그러게 말이에요.
아 참 대화가 될 거 아니야 대화가.
음.
아유 그게 왜 됐다 간에 그 이십 단계 딱 업그레이드 해보니까 이제 오일 갈고 하니까 더 좋지 인자.
예, 이제, 이제 이거 이제 오일 한, 이제 한, 한 두세 번 더 갈아야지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돌아오겠지, 아무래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아이고 벤츠 오일공도 또, 또 다른 차가 그 내가 발버린 그 씨케이를 썼는가 봐.
예,
인터넷에서 사면 더 비싼 거 였는다고.
예.
그것도만 막 이삼천 되니까 악셀 페달 무겁고 뭐 차가 뻑뻑하다고 한 두 번 그래갖고 빨리 와서 오일 바꿔가라고 그랬잖아요.
어,
대번에 바꿔갖고 사 리터만 바꿔갖고 가는데도 매번 잘 듣더래.
<laughs>
아, 참. 예민하지 예민해.
맞아. 이게,
진짜 예민해요.
예, 그 차들도 예민하지만 차가 이게, 차, 차가 이게 오일 펌프, 오일 펌프 그 돌려주는 게 그, 그렇게 힘이 드나 봐, 그게.
아니야. 오일펌프와는 아무 관계 없는데 우리 제품 자체가 명현 반응을 보여버리는 거야.
어, 명현 반응을 보여서 그런 거예요?
아, 이게 내가 처음에 개발해갖고 너무 이해가 안 된 부분이 그거였잖아요. 기존에 오일 정리 사업을 계속 하다가 내가 이거 신형으로 내, 내 자체로 라파로 개발한 거잖아요.
예, 예,
어, 옛날 것은 뭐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안 갈아도 뭐, 뭐, 좀 뭐 시끄러워서 그렇지 차 안 나가고 그런 건 없었거든.
예.
근데 나파 이것은 완전 살아있는 생물 같아.
예.
어, 필터가 딱 제때 안 바꾸면 대번에 브레이크 걸어뿐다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브레이크.
오일 펌프에서 보니까 유로 그 내가 유로 식스 오일 나오기 전에 옛날에 저 그 오일을 쓰니까 십오 더블유 사십을 쓰니까 차가 안 나간다고 전화가 왔는 거야.
예, 예, 예.
둘이서 똑같이 그 나눠서 진짜 그 오일을 썼다는 거야.
음,
어, 두 대 다 전화가 온 거야. 또 같은 날 같이 보충을 했는데 구형 스카니아인데 어, 이리 차가 무겁게 안 나가냐고.
예.
그럼 뭐 넣었었냐고 사진 찍어 보내라 하니까 십오 더블유 사십이야. 똑같이.
<laughs>
아, 그래가지고 더 내가 그때 알았지. 대번에 무겁다는 거야.
그래요.
히터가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예, 그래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전화 줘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내가 이 정보를 알아요.
<laughs> 예, 수고하세요.
어, 그래도, 예, 수고해요.
예, 예.